알차! 아, 참 누리의 날카로운 뿔각, 그 비슷한 뿔각으로서 누리가 설렁설렁 물러서면서 누리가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한번 자기의 공격의 어떤 간격을 한번 딱 맞춰봤죠. 아, 누리의 뿔끝도 하나 들어가고. 아이차! 자, 누리의 뿔끝이 진주보다는 좀 날카로움이 있는데, 그러나 이 진주의 목이 노련미, 벌써 챔피언 벨트의 어떤 자기 위치 조건이 단정하죠. 자, 목을 밀어붙여 대치기 들어가는 누리. 이럴 때 우리 관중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돌리고 돌리고 그렇죠. 정민선수를 걸고 있는 상황에서 자, 들어가죠. 다시 한번 더 서로 모가기 대치기 누리 모가 밀어붙이고 자, 잘 배가서 넣고 있는 진주 잘해요.
넘어지면 어떻게 돼요?
으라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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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라치.
넘어지면
한번 당하니까 상무 먹물이죠. 서로가 미미가 한계점에 가면은 사이드 프리킥을 딱 때려서 깜 박수 한번 주셔야죠. 잘한다, 잘해. 850kg의 싸움소들이 바로 몸을 휙휙 감아 돌리면서 주리가 몸을 밀어주는 누리. 다시 한번 더 모가기 들었어 밀었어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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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치기. 잘한다, 참말로 잘한다, 잘해. 박수 한번 주세요. 오늘 싸움은 좀 미그적한 싸움인데 내일 오면요 전체 싸움이 다 이런 싸움입니다. 오늘 이겼던 선수도 만나기 때문에 만만찮죠. 누리와 똑같은 훈련생 불꽃이 활약을 하고 있고, 몸을 주고 있는 진주 다시 한번 휘 들치기 들어가고 있는 진주. 누리도 만만찮죠. 같이 얕보고 자, 누리가 들고 가나요? 박수 한번 주시고! 이야, 힘 좋다, 힘 좋아. 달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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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고. 그렇지. 하나, 둘, 셋, 우뚜뚜뚜뚜. 박수 받으세요. 잘한다, 잘해. 아, 대단하죠? 잘하죠? 재미나죠? 내일 오늘 전체적인 마음 경기가 이런 경기입니다. 왜냐면 오늘 이긴 소들만 내일 딱 만나서 하기 때문에 한번 봐봐요. 누리와 진주의 똑같은 뚱간이 똑같은 성향의 싸움의 기술을 가지고 으라차차차차차차 한번 당하고 진주가 이제 또 공격할 차례죠. 이 소들은 장군 원군입니다. 일진일퇴 참 유연성 있죠. 목이 90도 딱 꺾인데도 대받아 넣으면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으쌰 으쌰 으쌰. 자, 누리에 다시 한번 더 하나 둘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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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누리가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어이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야, 이 진주 대단하죠? 목을 상대방에게 밑에만 밀어봐. 상대방의 목을 완전히 안겨놔버린 게 누리가 공격을 못했어 이번에는. 자, 다시 한번 하나 둘 셋. 그렇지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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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잘한다.
그렇게 하고 싶나 봐.
야, 누리가요. 아, 이게 오늘 뭔가 될 것 같는데 자꾸 그것을 빼받고 일하니까, 야, 이게 좀 속적이 나네. 야, 이게 챔피언의, 목덜미 죽인다, 누리. 이 정면 승부를 걸면은 누리가 조금 유리할 확률이 있어요. 저렇게 모강기에는 이 진주도 너무 자신 있다는 뜻이죠. 저보세요. 몸을 주가지고 자기가 대치 기술을 바로 이기죠. 누리는 정면 승부, 꿀꿀 뚱가리 찍으면서 목덜미를 찍으면서 들어가야 되는데. 5분 경과. 야, 참, 이 선수는 8강 진입전에 만났지만 사실상은요, 챔피언감들이죠. 김해의 챔피언 진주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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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진주가 대치기를 잘하고.
참 몸매도 잘생겼죠. 몸매도 잘생겼고. 툭 치고. 아, 참. 이 누리소 보면은 자기도 하체가 빠져. 자, 이상이 생겼죠! 자, 지금 현재 7분 25초. 야, 챔피언이 무너졌어요. 대단하죠? 누리에서 7분 24초.